과거 일본의 제이팝 업계에서는 아티스트들의 신곡을 위해 촬영한 비디오 영상을 뮤직비디오가 아닌 프로모션 비디오라는 표현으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줄여 피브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케이팝의 아티스트들의 열도 상륙이 시작되고 유튜브라는 공개 플랫폼이 전세계적으로 활용되면서 일본에서도 이제 가수들의 영상 제작물을 뮤직비디오로 표현하는 경우가 일반화되긴 했지만, 이러한 변화의 흐름 이전까지 제이팝 아티스트들은 철저하게 프로모션 비디오라는 단어를 주류로 쓰고 있었습니다. 광고나 뮤직비디오 등을 제작하는 일본의 기업 영상 제작 본점은 프로모션 비디오와 뮤직비디오의 차이에 대해서 프로모션 비디오는 상품이나 음악의 판촉의 목적을 둔 컨텐츠이고 뮤직비디오는 노래의 이미지나 세계관 등을 표현한 동영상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물리적인 매체로서 각광을 받던 브이에이치에스의 시대를 지나 이천 년대부터는 본격적으로 씨디나 디비디와 블루레이 등의 광학 디스크 매체가 프로모션 비디오 영상을 담을 수 있는 매체로서 일본에서 각광받기 시작했습니다. 프로모션 비디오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 홍보 수단으로서의 성격이 더 강했고 음악방송국에는 디비디와 같은 물리 매체로만 콘텐츠를 제작하고 판매하여 팬들을 위주로 소비되어 온 일본 아티스트들의 영상물들은 물리 매체의 소비가 적극적이었던 일본 시장에서의 특수성이 맞물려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본 가수들은 새 음반을 발매하고 티비에 광고를 내보내는 경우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모션 비디오 영상은 이때도 사용되곤 했습니다.
アラシ New album This is アラシ Now on sale.
이천일 년 결성되어 이천육 년 정식 데뷔를 했던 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했던 쟈니스 사무소의 보이그룹 카툰과 같은 경우 정식 데뷔 직전 도쿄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한 것으로 유명했는데, 정식 데뷔 때 데뷔 싱글과 정규 앨범 외에 디비디 디스크 리얼 페이스 필름을 출시했으며 이 디비디로만 사십칠만 오천오백칠 장을 판매하며 오리콘 차트 디비디 랭킹 일 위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 디비디에는 데뷔곡 리얼 페이스 뮤직비디오와 멀티앵글로 촬영된 뮤직비디오 영상, 그리고 각종 뮤직비디오 제작 비하인드 영상과 멤버들의 인터뷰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아이돌들의 프로모션 비디오 기반 디비디 같은 경우 철저하게 팬덤의 소비에 의존해 수익을 내왔습니다. 이에 따라 대놓고 프로모션 비디오를 저예산으로 제작한다거나 적당히 춤을 추는 군무 장면만을 짜깁기하여 제작한다 하더라도 그룹의 인기만 있으면 팬덤이 그 영상 매체를 소비해주니 큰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다만 이에 따라 일반 대중들이 이 카툰의 뮤직비디오를 쉽게 접할 수는 없었습니다. 발매 당시에야 이천육 년이라는 시대적인 상황을 감안해야 할지 모르나 소속사 쟈니스 사무소는 저작권을 이유로 이천십팔 년도까지 유튜브라는 플랫폼 활용을 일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도 이 리얼 페이스의 뮤직비디오는 디비디 혹은 어딘가의 일본 음악방송국 등에서 흘러나오지 않는다면 공식적으로는 접할 수 없는 콘텐츠로 남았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뮤직비디오가 가수의 주요 홍보 수단이면서도 노래의 스토리를 담아낸 영상물로서 진화함과 동시에 가수와 노래를 상징하는 핵심 콘텐츠로서 급부상하게 됩니다. 시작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발매된 우리나라 보이그룹 에이치오티의 정규 삼 집 앨범 타이틀곡 빛의 뮤직비디오였습니다. 멤버 강타가 작사 작곡을 하고 당시 아이엠에프 시대라는 경제 위기 속에서 희망을 갖고 나아가자는 의미를 지니는 곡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에이치오티는 소위 일 세대 아이돌이라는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를 받는 케이팝 보이그룹이고, 이 당시 다른 아이돌 그룹들과 다르게 빛 뮤직비디오는 가사에 맞춘 드라마적 요소를 넣은 것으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는 각자 힘든 사연을 가진 멤버들이 이를 극복해가는 과정을 연기했고, 이를 노래 가사에 맞춰 풀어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뮤직비디오가 아이돌 그룹의 콘텐츠로서 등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같은 달 데뷔한 솔로 가수 조성모는 이 스토리가 있는 뮤직비디오라는 형태를 보다 본격화하며 이목을 끌었습니다. 조성모는 일명 얼굴 없는 가수라는 컨셉하에 가수가 방송이나 뮤직비디오 등에서 일절 노출되지 않았으며 인기 배우였던 이병헌과 김하늘을 주연으로 하는 속칭 드라마 타이즈라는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와 출시된 앨범 음악만으로 먼저 홍보를 하다가 음반과 뮤직비디오 발표 한 달여가 지난 구십팔 년 시월 십칠일이래야 가수 본인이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즉, 조성모의 뮤직비디오는 단순히 가수를 홍보하는 데 사용되는 홍보용 영상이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이 앨범과 곡의 핵심 콘텐츠로 급부상한 초기 시도 중 하나였습니다. 즉, 같은 달 등장한 에이치오티의 뮤직비디오 역시 드라마 형태의 콘텐츠가 담기긴 했어도 곡을 홍보함에 있어 필요한 부가적인 콘텐츠로서 어디까지나 에이치오티 멤버들을 앞세워 콘텐츠화한 것이었다면, 조성모의 뮤직비디오는 뮤직비디오 그 자체가 앨범과 곡의 가사에 맞춰 스토리를 풀어내는 데 있어, 그리고 얼굴 없는 가수로서의 활동 기간 동안 이 곡을 알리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콘텐츠였습니다. 조성모의 데뷔곡 뮤직비디오는 홍콩 로케이션으로 제작되어 제작비만 구십 년대 당시로서는 천문학적인 비용이었던 일억 원에 달했으며, 이 뮤직비디오의 성패에 따라 앨범 제작 투자 비용을 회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분수령이 될 정도로 사활을 건 프로젝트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음반이 백오십만 장의 판매고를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후 이천 년대 중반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발라드나 알앤비 가수들을 중심으로 육 분에서 십 분여에 달하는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 제작품이 일기도 했었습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이러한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들이 가수들에게 있어, 그리고 가수들의 신곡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콘텐츠로서의 역할을 하면서도 일본처럼 물리 매체로의 수익으로 이어지는 콘텐츠로 확장되지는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당시 비디오 테이프나 일반 씨디 매체로 뮤직비디오를 출시하는 경우가 없진 않았지만, 이러한 물리 매체로의 판매를 중심으로 큰 수익을 내서 제작비를 회수하려는 시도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로 예를 들면 유명 스타들을 캐스팅하고 해외 로케이션을 거치는 등의 제작 방식을 통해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 만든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를 공중파나 케이블티비 음악방송국, 그리고 이천 년대 중반 당시에는 모바일 동영상 플랫폼 디엠비 서비스에 지속적인 노출을 시켜 대중들에게 화제성을 불러일으키게 하고, 그 후 이러한 화제성을 바탕으로 음반이나 음원의 판매량을 늘려 수익을 내는 전략으로서 사용되었지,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 자체로 큰 수익을 내려는 시도가 있지도 않았고 그러한 시장이 형성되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가수 케이씨엠은 이천오 년 이 집 앨범을 제작하며 아예 영화사 태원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고 당시로서는 뮤직비디오 사상 최대 제작비였던 삼십억 원을 들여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했으며, 이 당시 풀 버전의 분량은 이십삼 분에 달할 정도로 공을 들였는데 정작 제작비 회수는 뮤직비디오를 물리 매체로 판매하여 수익을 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기사에 따르면 케이씨엠 뮤직비디오 제작에 투자된 금액 삼십억 원은 모바일 음원 시장에서 구억 원, 인터넷 음악 사이트에서 이십억 원, 앨범 판매 수익 육억 원 등 삼십오억 원의 매출이 뮤직비디오 공개 삼 주 만에 발생되어 이 금액으로 뮤직비디오 투자 금액을 회수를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렇다 보니 케이팝 뮤직비디오는 가수 자체를 열성적으로 응원하는 팬덤 이외의 대중들에게도 효율적으로 홍보가 될 창구가 필요했고, 그 가운데 주목을 받게 된 것이 온라인 플랫폼이었습니다. 유튜브를 비롯해 동영상 플랫폼 사이트가 활성화되기 전부터 우리나라 가수들은 온라인을 통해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며 홍보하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보이그룹 젝스키스가 구십구 년 네 번째 정규 앨범을 내면서 예감이라는 곡의 뮤직비디오를 당시 기술적인 한계로 매우 저화질의 영상이기는 했지만 소속사 디에스피 미디어의 공식 홈페이지에 직접 업로드를 하기도 했고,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이천육 년 국내 온라인 스트리밍 업체 엠엔캐스트의 모기업 다모임을 인수하며 자사 아이돌들의 영상 콘텐츠 홍보 창구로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을 활용할 계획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이천육 년 삼월 십구일 유튜브에 공식 채널 계정을 만들기도 했는데, 유튜브가 생겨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시점, 그것도 한국어 지원이 불완전하던 시절이었음을 감안하면 매우 발빠르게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에 뛰어들 준비를 해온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위 사 대 기획사로 불리는 회사 가운데 와이지엔터테인먼트와 제이와이피엔터테인먼트는 에스엠보다는 조금 늦었지만 이천팔 년 일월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는 모습을 보이며 일본 엔터계와 비교하면 발빠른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에 뛰어들었습니다. 일본에서 소위 이 차 한류붐이라는 표현하에 시작된 케이팝 열풍은 유튜브 등 공개 플랫폼에 공개된 뮤직비디오 등의 콘텐츠가 일본에서 주목받으며 이천구 년도부터 점차 시작됐습니다.
당시 걸그룹 카라의 일본 홍보대사를 자처했던 인기 개그맨 게키단 히토리는 부인이자 한류 팬인 방송인 오사와 아카네의 영향으로 카라의 프리티 걸 뮤직비디오를 유튜브로 접하면서 팬이 되었음을 설명한 적도 있었습니다. 세계 이 위 음악 시장인 일본에서 케이팝 그룹들이 주목을 받자 이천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케이팝 그룹들의 일본 활동이 많아졌습니다. 한국 기획사의 적극적인 진출 의지와 돈이 될 것이라는 일본 현지 엔터사들의 기대감이 맞물린 결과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코믹한 뮤직비디오가 밈이 되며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두자 케이팝 아티스트들에게 있어 뮤직비디오는 이제 아티스트를 상징하는 가장 핵심 콘텐츠로서의 위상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사실 유튜브는 광고 수익으로 업로더 측이 수익을 낼 수 있으므로 제작사나 아티스트 입장에서 어느 정도 제작비를 회수할 수 있는 부분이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애당초 케이팝 아티스트들은 유튜브가 광고 수익 시스템을 본격화하기 전부터 이미 유튜브를 쓰고 있었습니다. 즉, 뮤직비디오를 물리 매체로 제작해서 수익을 낼 수 없으니 궁여지책으로 광고 수익으로 큰 이득을 보려는 목적으로서 유튜브를 활용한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글로벌 홍보 플랫폼으로서 유튜브를 활용한 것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일본에서 시작된 이 차 한류붐과 싸이의 강남스타일의 성공에는 유튜브 플랫폼의 역할이 절대적이었다고 할만했고, 이러한 성공 사례를 제이팝 업계는 열심히 분석했습니다. 일본의 칼럼니스트나 일본의 엔터 업계 전문가들은 온라인 플랫폼의 활용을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정작 이러한 공개 플랫폼의 프로모션 비디오 등의 콘텐츠가 공개될 경우 발생되는 이 차 창작물의 범람이나 자신들이 업로드하지 않은 제이의 스트리밍 플랫폼의 프로모션 비디오가 퍼져나갈 위험성이 있다는 판단하에 공개를 주저했습니다. 프로모션 비디오를 담은 물리매체로의 수익이 크지 않은 일본의 뮤지션들이나 저작권보다 온라인 홍보를 통한 글로벌한 홍보에 관심을 둔 일부 일본 기획사들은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유튜브에 프로모션 비디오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작권에 민감했던 또 다른 일부 일본 기획사들은 프로모션 비디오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숏 버전만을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개 플랫폼을 통해 얻어지는 홍보 효과를 누리고는 싶지만 물리 매체로도 판매가 가능한 저작권은 지키고 싶으니 생겨난 절충안이었습니다. 그 사이 케이팝 아티스트들은 유튜브를 보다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팔일 데뷔한 보이그룹 엑소가 초능력 세계관이라는 개념을 그룹 프로듀싱에 도입했는데 아예 뮤직비디오를 비롯해 부가적인 영상물을 통해 그 초능력 설정을 풀어내는 모습을 보였고 이를 유튜브에 모두 공개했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유튜브 자막 서비스는 이제 점차 진화를 거듭해 다국어 자막을 달 수 있게 되었기에 한국어를 모르는 해외 사용자들에게도 영상 자막만 달아놓으면 함께 소비할 수 있는 콘텐츠로 확장성을 더 크게 갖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자 자본이 있는 몇몇 엔터사만이 음악 전문 채널 등의 티비 매체를 통해 제작하고 공개하던 리얼리티 방송들이 이제 기획사나 외주 제작사의 주도하에 유튜브 공개 콘텐츠로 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 년 보이그룹 인피니트를 데뷔시키며 뮤지션 기획사에서 케이팝 기획사로 변화를 시작했던 울림 엔터테인먼트는 인피니트 데뷔 당시에는 엠넷을 통해 데뷔 과정을 담은 인피니트 당신은 나의 오빠라는 리얼리티 방송을 런칭했고, 이후 이천십육 년에는 러블리즈의 리얼리티 방송 이상한 나라의 러블리즈를 에스비에스 엠티비 채널을 통해 제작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보이그룹 골든차일드의 데뷔를 담은 리얼리티 울림픽은 엠넷에서 방송되긴 했지만 디지털 독점 콘텐츠를 별도로 편집해 네이버 티비를 통해 선보이는 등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으로도 일부 콘텐츠를 선보이는 절충안을 내놓았고, 이천십구 년 데뷔한 걸그룹 로켓펀치의 리얼리티 방송 펀치타임은 아예 유튜브에 펀치타임 채널을 개설하고 이곳에서 다국어 자막을 지원하는 형태로 영상을 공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분량 자체는 엠넷 등 방송국들이 제작한 리얼리티 방송보다는 짧았지만 유튜브라는 공개 플랫폼에서 다국어 자막을 지원하는 콘텐츠였기에 해외 팬들도 동시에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었으며, 특히 로켓펀치에는 에이케이비포티에잇 출신의 멤버 타카하시 주리가 속한 그룹이라는 점도 있다 보니 일본의 에이케이비포티에잇 팬들도 이 리얼리티 방송을 함께 일본어 자막으로 소비하고 댓글을 통해 다른 팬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온라인의 사진 사용조차 극도로 제한하는 폐쇄적인 저작권 정책을 내세운 일본의 쟈니스 사무소가 공개 플랫폼 진출을 선언하고 소속 공개 연습생 브랜드 쟈니스 주니어 유튜브 채널을 필두로 소속 아티스트의 유튜브 채널을 잇따라 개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 무기한 활동 중단을 선언했던 아라시가 별안간 해외 진출이라고 쓰고 미국 진출이라고 읽는 도전을 하겠다며 전방위적인 공개 플랫폼 활동을 선언했습니다. 유튜브가 탄생한 지 십사 년여 만에야 뛰어드는 것이었지만 여전히 아라시는 이러한 공개 플랫폼 진출에 있어 저작권 문제나 활용 방안에 있어 신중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유튜브 음악 부문 총 책임자 라이언 코엔과 화상으로 상담을 받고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에는 멤버 마츠모토 준이 뉴욕에 있는 유튜브 본사에서 라이언 코엔을 만나 유튜브 플랫폼 활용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며 유튜브 패널 개설을 준비했습니다. 다소 황당한 사실은 너무도 신중했던 나머지 유튜브 본사에 방문했을 때조차 아직 아라시의 유튜브 채널 개설이 안 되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라이언 코엔은 일본의 국민 아이돌이라 불리우는 제이팝 스타와 음악 관련 이야기를 진행하는 것에 있어 립서비스일지는 모르나 기대감을 나타냈지만 정작 그가 마츠모토 준을 만났을 때 아직 유튜브 개설조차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아라시 유튜브 채널 상황에 대한 분석이나 유튜브 활용 방안에 대한 영양가 있는 조언은 해주지도 못하고 일단 채널부터 만들라는 이야기를 해줘야 했습니다.
How's the channel?
ことをたくさん作っていけるように。
How, how many subscribers?
They They haven't launched the channel yet.
He shouldn't, he, he needs to launch a channel now and build subscribers into the launch of his music. He can't launch the music and his channel at the same time.
같은 시기 케이팝 업계에서는 인스타그램 라이브나 위버스 라이브 등 특정 에스엔에스로 팬들과 소통하는 생방송 플랫폼 영상 외에는 거의 모든 영상 콘텐츠를 유튜브로 업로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초 시작된 팬데믹으로 전 세계의 티비, 오티티, 유튜브 등의 영상 플랫폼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급증하며 케이팝 업계의 공개 플랫폼 콘텐츠들은 오히려 더 날개를 달게 됐습니다. 과거 드라마 형태의 뮤직비디오처럼 의도적으로 블록버스터 규모로 기획하지 않더라도 이제 전 세계에 공개되는 메인 콘텐츠로서, 그리고 가수의 타이틀곡과 그룹의 컨셉, 스토리를 모두 담아내는 콘텐츠로서 제작되다 보니 케이팝 뮤직비디오는 기획 단계부터 제작까지 많은 시간과 자본이 소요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공개된 개그맨 김구라님의 유튜브 채널 구라철 영상에서 인기 작곡가이자 걸그룹 스테이씨의 제작자인 나도님은 뮤직비디오 제작에 최소 일억, 많게는 사억, 오억 이상의 비용이 소요된다고 설명하기도 했었습니다.
뮤직비디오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주고 찍을 수 없거든요.
그죠, 그건 그렇지.
아이돌은.
어, 그건 그렇지.
왜냐면 씨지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가고 일억 더 들어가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뮤비 뭐 한 일억 들어가나, 요즘?
뭐 정말 큰 회사들은 막 진짜 막 사억, 오억 이렇게도 들어간대요.
아, 일억. 어, 어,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일 우여곡절 끝에 아라시의 해외 진출 디지털 싱글 Turning Up이 발매됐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음원 사이트로 곡을 공개하고 구십구 년 데뷔한 아라시 활동 역사상 처음으로 곡 발표와 동시에 유튜브로 뮤직비디오를 제한 없이 선보였습니다. 폭풍우라는 뜻을 지닌 아라시의 그룹명과 세계를 겨냥해서 제이팝을 Turning Up을 하자라는 가사를 의식해 뮤직비디오는 수수께끼의 컬러풀한 폭풍 아라시가 전세계에 불어닥치고 있으며, 기상학자에 의하면 이 현상은 제이팝 그룹 아라시의 영향으로 보인다는 긴급 속보 뉴스가 나오며 아라시의 라이브 영상을 중계 연결하겠다는 말과 함께 아라시가 춤과 노래를 선보이는 스토리로 제작됐습니다. 기존 아라시의 뮤직비디오와 그 방향성을 달리하며 해외 진출을 선언한 것에 맞춰 제작된 스토리가 있는 뮤직비디오였으며, 뮤직비디오 중간에는 멤버 개개인의 평소 취향에 맞춰 구성된 짐이 보이는 다섯 개의 캐리어 장면이 삽입되며 아라시 팬들에게 누구의 캐리어인지 맞추는 소소한 즐거움도 담아냈습니다. 그러나 정작 곡의 완성도나 뮤직비디오의 완성도에 대한 평가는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만족도가 다를 테니 논외로 하더라도 그간 공개 플랫폼에서 아라시 자신들의 콘텐츠를 제대로 선보인 바가 없으니 이러한 캐리어 장면은 아라시라는 그룹이 쌓아온 콘텐츠를 쉽게 소비하기 힘들었던 일본 이외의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해되기 힘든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bts의 세계적인 성공이 이어지고 나서야 제이팝 아티스트들, 특히 댄스 그룹 업계의 아티스트와 기획사들은 십 년, 이십 년 지난 과거의 뮤직비디오부터 최신곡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며 공격적인 유튜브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뒤늦은 진출을 하다 보니 과거 뮤직비디오 일부와 최신곡의 뮤직비디오가 뒤죽박죽으로 섞여 업로드 되다 보니 그룹의 스토리를 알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 플랫폼의 콘텐츠를 공개했다는 사실 자체만이 화제가 되며 일본의 사용자들을 중심으로만 어필되는 상황을 맞았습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데뷔한 제이팝 아티스트들은 데뷔 때부터 유튜브 플랫폼으로 영상 공개를 상정하며 이제 프로모션 비디오가 아닌 뮤직비디오라는 이름하에 콘텐츠를 제작 중이고 각 기획사나 아티스트별로 각자 아티스트들만의 스토리를 담아낸 영상들을 이제 유튜브에 전방위적으로 공개하는 시대를 맞았습니다. 프로모션 비디오에서 뮤직비디오로의 방향 전환을 시작하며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는 중인 제이팝 아티스트들의 새로운 영상 콘텐츠들은 앞으로 어떠한 성과를 내고 평가를 받게 될까요?